안 죽으면 이겨, 안 죽으면 이겨. 죽기면은 무슨 죽기냐? 아니 뭐야 이거.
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.
냉기 죽기가 왜 있지?
이곳에 지성체의 흔적 보이지 않는다.
복수는 나의 것이다.
볼 수 없는데.
초반에는 많이 맞아도 괜찮은 게 어차피 생업으로 이기는 덱이기 때문에.
누구도 내 사냥
아하.
불가능하다.
내 필드를 완전히 비워놨기 때문에 상대가 장소를 여러 번 못 씁니다.
추위를 못 버티겠나?
아니 근데 절벽 다이빙 어디 갔어? 아니 나오는 게 왜 이렇게 나와? 가시멧돼지만 나와도 되고 절벽 다이빙만 나와도 되는데 하나도 안 나오냐. 승리 플랜이 두 개인 덱에서 어떻게 손패 이렇게 주냐. 이제 공독 좀 나와야 돼. 다음 턴에 죽는다. 오 나이스.
뭐? 나 없인 팀도 없지.
상대 시체 없어가지고 시체콘 못 써. 오케이.
티란데.
나 자신을 증명하겠어.
자리미. 자리미가 당할 때는 사기인데 막상 해보면 파츠 모으는 건 둘째로 용 여덟 마리 내는 것도 힘들어.
복수는 나의 것이다.
수술을 시작한다.
이거는 명치를 치겠습니다.
복수는 나의 것이다.
어차피 다음 턴에 돼지가 잡아줄 거기 때문에
꿈속으로 찾아와라.
나 없인 팀도 없지.
꽃잎이 참 예쁘지?
불가능하다. 뭐?
무기를 차야 됐기 때문에, 다이빙을 쓰기 위해 무기를 차야 됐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, 이거 되게 안 좋은 것 같아. 하수인 빨리 깔아봤자 얜데 얘는 모면이야. 공격력이 삼 이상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?
수술을 시작한다.
아니, 안 나왔네.
없지. 네 돈 갖고 놀라고.
다 잡히지?
놀라고. 복수는 나의 것이다.
오케이, 좋아요. 아, 또 나오냐 이렇게. 이러면 다음 턴에
되풀이되는
사냥개가 안 나올 수도.
꿈속으로 찾아와라.
일단 쓰고 생각. 좋아요. 치고.
상대 자림이 안 됐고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거.
되풀이되는 꿈.
다음 턴에 끝낼 수 있을 것 같다. 아니 많이 나와 이렇게.
되풀이되는 꿈.
아, 킬각 나올 것 같은데.
카드가 너무 많.
이거 짜증나는군.
아니 킬각 나오지 않나 이거? 운빨 다 배제하고 하면 이게 최선이야. 아니면은 일, 이 다리 탐구로 안광을 찾으면 되는데.
여덟 명의 손님이
킬각을 억지로 보는 게 맞았던 게 이번 턴에 죽을 수도 있거든. 팔코니까 이세라 일 코로 내고. 근데 그렇게 안 한 게 상대가 드로우를 많이 못 봤어.
복수는 나의 것.
아니 뭐 별의 별덱이 다 있냐.
할인도 가득, 재미도 가득.
저처럼 달콤하고 차가운 간식입니다.
나 없인 팀도 없지.
와, 상대가 하수인을 안 깔아버리면 내가 할 게 없는데. 절벽 다짐을 아예 못 쓰게 되는데. 전턴에 잘 어울렸다. 얘가 공격력을 주니까 동전 다이빙하면 템포가 좋았는데 딱 그 타이밍에 얼었네.
<laughs> 탑 하나 더 파괴했어.
다이빙은 쓰는데 계산을 잘해야겠구만. 아니 좀 나오지 마봐 좀. 아니 아이고.
아, 내 동전. 얘를 냅시다.
아웃랜드에서 나왔어요. 방벨이랍니다.
이거 그냥 쓰겠습니다. 어차피 이게 있기 때문에 공격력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드로우도 챙겨주고. 아싸. 오. 이게 과거 영 코였을 때 진짜 좋았던 게 얘랑 시너지가 너무 좋으니까. 옛날에는 이게 팔 코에 냈다고. 안 죽으면 이겨, 안 죽으면 이겨. 아이고.
할인도 가득, 재미도 가득.
도발 의미 없고. 아이고. 죽냐? 너무 많이 맞았어 지금. 죽겠다. 아니 이걸 또 명치에 때리니 너는. 아, 끝났다. 이거 폭론이어도 어차피 마그테리 돈이라서. 어휴, 이게 힘들어 게임이.